해군기지 몰아내 평화의 섬 만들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공간위법 편법 탈법 불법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쳐봐. 해군 기지 모란네 전쟁 기지 폐쇄해군 기지 모란네 전쟁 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 기지 모란네 거짓말과 공양으로 해군 기지 몰란네 주민 동 이웃집에 다 가짜 기지 모란네 동남해탈모 해군기드시러요, 아름다운 영화에서 함께 만들어가요. 한전에서해화에서 제주에서 해기 군사기지 모라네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모라네 이 짓을 하면 장수함 한국모함 싫어요 돌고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가요 이제, 춤을 추라고 해요.